그 끽 소리 나세요?
그죠?
다시 들리죠? 똑, 예, 뚝뚝 거리는 소리 들리죠?
뒤에 뚝, 뚝 들린다.
다시.
후진할 때 안 나고.
이게 제가 짐을 요새 많이 가볍게 하고 다니는데 지금도 나죠?
Hey girl, let's ball and ride on a rainbow. With you beside me, together we can build a new world. Tender love and sweet caresses we'll be sharing.
안녕하세요, 쿨민입니다. 지금 차가 이게 오래 탄 것도 아닌데 차가 약간 좀 딱딱 소리가 나가지고 소리를 잡으려고 하거든요. 근데 제 후배 두산이 콜타남 아시죠? 콜타남도 소리가 좀 난다고 잡소리 난다 해서 오늘 만나서 같이 한번 증상을 비교해 보기로 했습니다. 아마 차 운행하시면서 이런 잡소리 문제 때문에 아마 고생하시는 분 많이 계실 거예요. 근데 저도 아직까지 심한 건 아닌데 핸들 이빠이 틀고 약간 서행 출발할 때 하부에서 쇠 튕긴 소리 있죠. 딱 딱 그 소리 크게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왜 그런가 하여튼 이 문제를 한번 찾아서 잡아봐야 되는데 아직까지 저는 심하지 않은데 이 콜타남 두산이는 약간 좀 이게 좀 증상이 자주 나오고 심하다 하더라고요. 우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직진할 때 안 나고 서행 시동 걸고 서행 출발할 때 그때 이빠이 틀었을 때 하부에서 쇠 튕긴 소리 이게 딱 딱 나거든요. 그래서 이 소리를 한번 콜타남 콜로라도랑 제 콜로라도랑 비교해서 뭐 어떤 소리가 나는지 한번 비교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콜타남이 지금 우리 집으로 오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만나서 한번 비교를 해보고 한번 증상이 어떤지, 아마 이 소리가 아마 너무 작게 나오면 또 안 들리니까 하여튼 잡소리 문제가 가장 스트레스고 가장 어려워요. 아마 아시죠?
촬영하기 너무 깨지하게 하고 왔는데.
야, 씨, 월마가 장난 아니다. 역시 콜로라도. 야. 뭐 한 거 딱 뭐 있나 또?
네?
Rack 뺐어?
네, rack 뒤에는
응. 와, 지금 장난 아니다, 씨. 이게 다 몇 킬로야, 이게 다.
300km 나와요.
근데 무게 원인은 아닌 것 같은데, 그치?
네, 아닌 것 같아요.
콜로라도가 뭐 경차도 아니고. 앞에서나?
아니, 뒤에서요.
뒤에서?
이거 안 돼. 형님 났죠? 또.
또 난다. 다시 해봐. 안 나고. 아, 뚝 나네. 이건, 자, 이제 제 차 소리 나는 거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슷해요?
저 딱딱 나거든요. 또 안 나냐?
형님은 저보다 잡기 더 힘들겠다.
또 안 나.
<laughs> 근데 저랑 비슷한 류의 소리였어요?
이건,
딱딱 소리가?
딱, 딱,
그 방금 났던 소리?
자, 찍으면서 다시.
응. 그 방금 제가 났던 소리가 앞쪽에서 나는 거예요?
그렇지, 이쪽에서 딱 소리 났지.
그 소리 근원은 비슷해요? 소리는? 제가 났던 소리?
소리 얼추 비슷한 것 같아.
얼추 비슷해요?
아, 또 소리가 또 안 나네. 아, 이게 나다 안 나다 해가지고 막 경험해 보신 분 아시죠? 이게 잡기가 진짜 애매하고 어떨 땐 나고 또 어떨 땐 안 나고. 아, 진짜 짜증나요. 그래서 지금 콜타남이랑 한강으로 가겠습니다. 한강 가서 한번 보려고요. 콜로라도 두 대가 모였습니다. 콜타남, 쿨민. 딱이죠, 여기.
네, 좋네요.
한강 가니까 막아놨네, 오늘.
네.
자, 오랜만에 여기 두산이 콜타남tv 유튜버죠.
안녕하세요.
만났습니다.
네.
그 본업은 누수 탐지를 하면서 제 콜로라도를 타고 있는데, 콜로라도가 지금 차 이상한 잡소리가 난다 해가지고 제 거도 살짝 나서 한번 비교해보러 왔거든요. 저 증상이 어때, 니 거는?
저는 뒤쪽에 이제 뭐 판스프링 문제인지 뭐 등속 조인트 문제인지 모르겠는데 그쪽에서 이렇게 좀 요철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제 좀 저속 주행할 때 좀 고유의 이렇게 탁탁 튀기는 그런 좀 잡소리가 있어서
콜타남 두산이의 콜로라도입니다.
고속도로도 가보고 국도도 가보고 너무 근데 안 나요.
블랙 라이노 휠, 쿠퍼 타이어, 그 스노클.
그랬더니
요것도 많이 하죠. 요거 하실 분은 참고하시는 게 여기 그 잘라내고 붙이는 거거든요.
어쨌든
이거 참고하세요. 이거 차 여기 철판 자르고 요 스노클을 붙여야 됩니다. 근데 간지는 장난 아니죠. 이거 빨갛게 했네. 쉐보레 엠블럼. 이게 제 차는 틀린 게 이건 맨들맨들 하잖아요. 근데 제 거는 까칠까칠한 재질. 이게 더 이쁘죠? 아, 이거 하려고 많이 기다렸지.
요거는 민자 차이 나죠? 오버핸다. 그리고 저는 정품 발판,
여기 그러면 뒤에 후륜 쪽도 이거
콜타나 거는 오브로 발판입니다. 사이드 발판, 오브로 사이드 스텝. 그리고 CR2, 여기도 CR2, 오브로 CR2. ARB 어닝 처리했네요.
저 혼자서라도 원인을 좀 찾아놓고 그러고 가고 싶어서 저 좀 봐주세요.
오, 이것도 빨갛게 했네. 이거 땡긴다. 그리고 4인치 up 튜닝, 4인치 up 튜닝한 콜로라도입니다. 하여튼 이 콜타남 콜로라도 전체적인 튜닝 상황과 디자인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멋있죠? 오늘 두 대 이렇게 콜로라도 두 대 오는데 공도에서 사람들이 다 쳐다봐. 아, 시선 집중. 예, 압도감. 콜로라도가 짱이죠, 짱. 이거 지금 없어서 못 산다며 신청하면은 거의 뭐 4개월, 5개월 걸린더라고요. 그 제 그 커피 그 대표님 그 콜로라도 한 3개월, 4개월 전에 신청했거든요. 근데 다음 주에 드디어 차가 나온답니다. 지금 신청해도 한 4, 5개월 걸린다네. 아씨, 리미티드 에디션. 돈 있어도 못하는 차. 콜로라도.
살짝 나요. 들리셨어요?
다시 해봐.
잘 안 나줘요, 소리가.
그렇지. 잡소리가 제일 애매하지.
지금도 났는데.
삐걱, 삐걱 한소리 하는 거지?
네. 이제 노면이 안 좋으면 핸들을 제가 이렇게 핸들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럴 때 소리 나요. 근데 풀로 감았을 때는 뭐 그런 현상은 없고.
차 안에서 들어볼까?
살짝 들리죠. 다시. 아, 이건 지금 에어리프트 소리고. 이거 끝나면 해볼게요. 다시 이게 후진할 때보다는 전진할 때 더 많이 나와서. 살짝 난 것 같은데 방금? 앞쪽에서 꿀깍꿀깍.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한정적인 도로에서는 안 나실 것 같고 주행을 좀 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가볼까?
왜냐면 형님은 이게 지금 노면이 안 좋으니까 저는 소리가 크니까 다 들리지만 형님은 지금 그 정도 수준이 아니잖아요.
지하주차장으로? 그럼 지하주차장 가보자.
저희 집 가는 거 괜찮으시겠어요?
가자.
그러면은
자, 그럼 지하주차장 가서 다시 한번 큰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주소 찍어드릴게요. 한 15km에서 20km 정도 나와요. 길은 안 막혀서 금방 가던데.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여기는 자가바티에서 약간 소리가 애매해가지고 지하주차장 가서 다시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리죠?
이거?
네.
이 소리야?
네, 이 소리예요.
여기서 나오는데?
네? 어디요?
다시 해봐.
하부에서 훨씬 잘 들려요.
아, 이거, 야, 이거야?
네.
다시 해봐. 아,
이 소리가 주행 중에 계속 나요.
내 거랑 틀리네. 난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나는. 와, 소리 들으셨죠? 이게 어떤 문제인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내 거랑은 소리가 틀린데?
핸들 다 꺾고.
들렸지?
이거 이 소리요? 다시 한번 가보세요.
들렸지? 딱. 지금,
이거 다시. 난다.
네 거랑은 틀려, 소리가.
틀리네요, 제 거랑.
맞지?
네. 지금도 나고. 그러니까 이게 세게 달릴 때는 되려 크게 안 나요. 다시 한번 후진해 보세요. 미션 변속 해놓고 바로 출발하지 마시고 천천히 이제 출발해 보세요. 방금 나네. 다시 한번 뒷바퀴. 지금 심하다. 요렇게 틀어놓은 상태에서 언더캐리나 이런 걸 올라가면 쇼바가 눌리잖아요. 그러면서 얘가 닿아야 되는데 닿으면 그런 아까 났던 그런 소리 막 찌그덕 말고 드르르륵 소리가 나야 돼요.
그치, 그치.
그래서 제가 봤을 땐 간섭 문제는 아니고 요쪽 축 관련된 문제일 것 같아, 제 생각에. 지금 보면 얘가 좀 과도하게 꺾여 있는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약간 좀 틀어짐이 있죠. 저만 그래요?
아, 약간.
근데 이게 이제 이 각도가 정상각인지는 저는 모르겠어. 아니면 시동을 켜셔서 반대로 틀어가지고 저쪽으로 한번.
반대편 보면 되지.
얘는 좀 아까보다 걔보단 나아 보이지 않아요?
그러게.
그죠? 그거 문제가 있고 하나 있고.
자, 또 두산이랑 저랑 소리 봤는데 거의 제 거 원인이랑 니 거 원인이랑 틀린 것 같아, 그치?
네, 전혀 달라요.
나는 핸들 이빠이 좌회전 했을 때 뚝 소리 나고 우회전 안 나고. 근데 두산이는 적재하면서 타타타타 나니까.
네, 적재함 하부 쪽에서.
잡소리 때문에 스트레스 저 엄청 받고 있습니다 지금. 콜타남tv 유튜브 하거든요. 예, 보시면 유튜브 나가니까 다들 구독해 주시고, 누수 탐지 집에 물 새는 분들이 여기 연락하시면은 아주 퀄리티 있는 수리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네, 하여튼 쿨민TV 많이 사랑해 주시고 <laughs> 네, 일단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이거 해야 돼? <laughs>
아, 드디어 제 차는 원인을 찾은 것 같거든요. 원인 찾기보다는 핸들을 이빠이 좌회전 틀었을 때 서행 갈 때는 딱딱 소리 나고, 우회전 이빠이 틀었을 때는 소리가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크게 뭐 거슬린 거 없는데, 그래도 뭐 딱딱 나니까 장기적으로 볼 때 좀 뭐 관리를 받던지 한번 AS를 조치를 취해서 받아야겠습니다. 근데 두산이 차가 원인이 뭔지 모르겠어요. 딱딱 누르면은 삐걱삐걱 소리가 나니까. 그 두산이 차는 그 에어리프트 설치했거든요. 그 윙 소리가 있잖아요. 그거 에어리프트 원인 아닌 것 같은데 차 무게를 많이 실어서 그런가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제 차 같은 경우는 뭐 가끔 이렇게 나는 거니까 한번 나중에 천천히 한번 점검을 받아봐야 할 예정이고요. 하여튼 이 잡소리가 이게 아마 잡기가 제일 어려운 것 같아. 아, 이게 원인 찾기도 힘들고. 하여튼 콜로라도 타시는 분들 이 영상 좋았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콜로라도 운행하면서 앞으로 어떤 그 애로사항이 있는지, 차에 문제점이 있는지 계속 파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Someday we'll find it. That peace of mind in our world.